경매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가처분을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자, 경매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한다. 즉, 여러분들도 앞으로 가장 많이 활용할 가능성이 있답니다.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입니다. 이건 소송의 전 단계가 아닌 집행의 전 단계다 보니 여러분들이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사용하실 일이 있을 겁니다. 집행이란 뭡니까? 어떤 경매 물건을 낙찰받아 거기 있는 점유자와 협의가 안 됐을 때 법원을 통해서 집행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좀 전에 뭐라 그랬죠? 집행의 전 단계. 자, 협의라는 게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경매, 뭐 예를 들어 아파트를 낙찰받았다, 상가를 받았다. 그렇다면 이사 비용이 반드시 나간다 는 아니지만 이사 비용이 나갈 확률이 꽤 있습니다. 꽤. 학원에서 낙찰받은 물건들이 그런 거 없이 처리가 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하는 게 이사 비용이 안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뭐 학원에서 이번에 이사 비용 없이 재계약했고요. 뭐 관리비도 다 그쪽에서 내기로 했으니까 잘 해결됐습니다. 이러면 그건 어떤 전문가들이 그렇게 작업을 한 거고 일반적인 원칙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는 이사 비용을 줘야 나간다는 아닙니다. 제가 거기 점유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사 비용을 주기로 했어요. 아, 주려고 이사 비용을 달래 내가. 얼마를 달라니까 1,000만 원을 달래. 그러면 1,000만 원이라는 돈이 큰 돈인가 작은 돈인가 감을 잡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제가 100평짜리 상가의 임차인이에요. 근데 이사 비용을 1,000만 원을 달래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100평짜리를 집행할 때 강제 집행 비용이 얼마나 들지를. 그러니까 법원에서 얼마 받을지입니다. 아시겠죠? 자, 평당 10만 원 쳐보겠습니다. 10만 원. 그럼 얼마죠? 1,000만 원이죠? 그러면 제가 저를 1,000만 원 주고 이사비용을 주고 내보내는 거나 법원에서 1,000만 원 주고 끌려나가는 거나 비용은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비용 1,000만 원? 이렇게 총액을 따질 게 아니라 평당가로 따지시는데 사실 10만 원이 조금 더 들어갑니다. 제가 여러분들 기억하기 편하시라고 10만 원 그러지만 10만 원 초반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33평형, 32, 33, 34 요거 우리나라 제일 많은 평수죠. 요게 다 등기 떼보면 25.7로 찍힙니다.
옛날 지금은 국민주택 규모라는 개념이 없어졌지만 과거에 국민주택 규모의 25평이 이제 실면적 기준, 등기는 다 분양면적이 아니라 전용면적이다 보니까 25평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10만원 치면 250만원이에요. 즉 분양면적으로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250만원인데 제가 300만원 주세요. 이사 비용으로 나가드릴 테니까. 주실래요? 안 주실래요? 그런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아까처럼 한 돈 1,000만 원 주세요. 그러면 그걸 주지 않고 그 250만 원을 어디에요? 법원으로 주셔야 되겠죠. 맞죠? 그렇게 그 이사 비용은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지만 이제 얘가 너무 무리하게 달라 그러면 뭐 학원이 있는 입장에서는 저한테 상담을 다시 한번 해보시면 좋겠지만 그런 게 없다면 250만 원을 기준으로 난 마지노선이 한 50만 원이야, 아니 100만 원이야, 그 마지노선을 두고 무리하게 요구한다면 당연히 법원에다가 신청을 하셔야 될 겁니다. 학원 같은 경우는 전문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협상이 많이 하다 보니까 상대를 뭐 압박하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없거나 적게 하지만 원칙은 그렇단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장을 낙찰받을 사람이에요. 한 30억, 40억 되는 공장을 낙찰받을 사람인데 건물이 1000평이야. 10만 원만 쳐도 얼마예요? 1억이에요, 1억. 맞죠? 난 이사비용 1억 줬어. 많이 준 거 아닙니다. 정상적으로 준 거예요. 2억 줬어. 그럼 많이 준 거죠, 당연히. 그런 기준으로 집행 비용을 판단하시길 바라는데요. 학원에서도 가끔 강제 집행을 하죠. 대표적인 케이스, 유치권 비용을 무리하게 요구하는 점유자. 한 10억 신고해놨어. 10억짜리 부동산에. 내가 한 20%까지는 줄 마음이 있어. 걔가 실설한 게 있으니까. 근데 유치권은 아니야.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뭐 사우나라든가 뭐 모텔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거기에 있는 영업권부터 시작해서 TV나 침대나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내보내면 우리 게 아니죠. 그럼 그거 침대까지 싹 집행한다고. 그럼 난 새 걸로 싹 들여놔야 돼. 수억 들어가, 예를 들어서. 그럼 이제 못 이기는 척하고 내가 유치권 비용으로 줄 테니까 다 넘겨 그냥. 너 어차피 저거 가면 다 고물로 팔아야 돼. 이해 가시죠? 유치권을 준다는 게 아니라 유치권을 주장하니까 그 사람 명분도 살려줄 겸 그렇게 좀 얻어오는 그런 협상이 좀 이루어지는데요. 무조건 10억 달래. 그럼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학원에서도 가끔은 1년에 한 건에서 두 건꼴로 집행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홍길동이에요. 그 유치권자 또는 점유자가. 근데 여러분들이 홍길동을 딱 신청해갖고 이 협상이 안 되니까 이 집행을 딱 신청을 했어요. 돈을. 아, 이것도 알아두실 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집행이 다 끝나고 돈을 주는 게 아니고 돈을 줘야 집행을 합니다. 남는 게 있으면 돌려받고, 그래서 걔네들이 좀 넉넉하게 받아요. 모자르는 게 있으면 또 받는 걸로 잘 안 하고 넉넉하게 받고 집행이 다 끝나갖고 용역 처리가 다 하고 나서 비용을 이제 돌려주는 방식으로 많이 하죠. 자, 그래서 홍길동을 집행하라고 신청을 하면 여러분들한테 한 달 안에 전화가 옵니다. 뭐 문서가 오는 게 아니고 느닷없이 집행관실인데요. 몇 월 며칠 몇 시에 시간 되세요? 이래요. 느닷없이. 근데 가만 생각하면 내가 집행 신청을 했거든? 아, 네네네. 그럼 대체로 아침이에요. 일찍. 웬만하면 그날 다른 약속 잡지 마시고 그날 집행 약속을 하세요. 그래도 그날 골프 부킹 있어 안 되는데, 아, 네. 그리고 끊고 또 한 달이 또 전화 와요. <laughs> 그러니까 그날 웬만큼 잡으시고 같이 나가죠. 나가서 이제 딱 가갖고 이제 문을 개방을 하고 딱 들어갔더니 홍길동 씨 민사집행문 몇 조 몇 호에서 강제 집행하겠습니다 하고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어? 홍길동이 어제 이사 갔는데요? 저 어저께 새로 들어온 홍개똥이에요. 진짜로 당사자가 바뀌었어. 그러면 집행할 수 있을까 못할까요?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어? 그러세요? 어떻게 된 거지? 집행관이 이렇게 신분증 다 확인하고, 진짜래요. 어저께 이사 가고 이사 오셨네요. 그러면 낙찰자 다시 신청하세요. 홍개똥 씨로. 그리고 가요. 이게 뭐야 이게. 또 시간은 비용은 둘째치고 시간이 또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또 홍개똥으로 해갖고 또 신청하니까 한 달에 전화하고 또 약속 잡고 다 갔어요. 또 일주일 전에 저 이사 갔대. 홍소똥이래 자기는. 그래서 조금 과장된 가정으로 제가 끊임없이 점유자를 바꿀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은 죽어도 그 집에 점유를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점유를 못한다는 건 팔거나 임대놓거나 들어가 살거나 사용수익 모두가 다 굉장히 곤란한 지경에 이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제가 무슨 설명하다 이 집행까지 나왔습니까? 이 얘기가. 그렇습니다. 자, 이거 조금 쉽게 풀어볼까요? 점유 이전 금지. 점유 이전 금지입니다. 이거 무슨 말이에요? <laughs> 거기 있어라. 좋아요. 제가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해볼게요. 이사 가지 마. 맞죠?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사 오지도 마. 이 얘기예요. 자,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을 하고 홍길동을 신청을 했는데 집행을 하러 오니까 홍개똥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집행관은 홍개똥이를 홍길동이로 보고 그냥 집행합니다. 너 이사 오지 말랬지? 하고.
좀 편하게 말씀드리면 일당으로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경매에 가장 자주 등장하는 가처분이고 이게 소송의 전 단계는 아닌 집행의 전 단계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확실한 집행이 이루어지는 반면에 약간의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이란 첫째, 두 번의 집행, 한 번은 점유이전 금지 집행이 한 번 나와야 되고 두 번째는 실제 집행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두 배 더 걸립니다. 한 달 걸릴 거 두 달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도 법원 직원이 한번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인건비 및 수수료가 일부 조금 들어갑니다. 그래서 학원에서 공동입찰하는 것들 잘 안 해요. 이거. 왜? 시간 더 걸리고 돈 더 들어가니까. 이제 내 돈이면 내가 내겠는데 공동투자는 여러분 돈이잖아. 근데 열에 하나는 꼭 똥 밟어. 속된 말로. 할걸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돈 좀 드리고 할걸 이러는 게 미래를 예측할 수 없기에 조금 그런 거예요. 잔돈이지만 한 달이지만 시간이 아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협의나 아니면 집행 될 것 같은데 그런 거기 때문에 확실히 조금 질이 좀 덜 좋다라는 느낌이 딱 오면 해놓으시는 게 시간적으로나 돈은 조금 더 들어가지만 안전하게 집행할 수 있다. 여러분들이 시간적 여유가 많아요. 그럼 뭐 그냥 집행하시면 돼요. 영원히 뭐 점유자를 바꾸거나 장난칠 사람은 없으니까. 하여튼 이런 것들이 간혹.